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96번입니다. 유토곡선 답 1번 정의. 유토곡선이란 토공사 시 절성토 계획상 토량 운반 거리, 장비, 토량 배분 등의 토적곡선을 이용하여 공사 수행 능률을 향상시키기 위한 것을 말합니다. 대제목 2번 유토곡선의 개념도를 그려줍니다. 종단도, 절토, 성토, 계획고, 토량, 평행선, 기선, 평균 운반거리에 대한 그림을 그려줍니다. 대제목 3번 특성, 절성토 구간, 상승 구간 절토, 하강 구간 성토, 극대 극소점, 절토와 성토의 경계, 산 및 골 모양, 산 모양은 좌에서 우로, 골 모양은 우에서 좌로 운반, 토량 과잉 부족, 기선에서 끝나면 과잉, 아래면 부족, 평균 운반 거리, 평형점의 중점과 극대 극소점 높이, 2분의 1 통과, 평행선과 그들의 길이, 전토량, 구간의 전토량은 A 지점의 높이고 운반 토량, 두 평형점 중점에서의 극대 극소점까지의 높이. 대제목 4번 유토곡선 작성 및 토양 배분 시 유의사항, 평행선 결정, 종단급의 고려, 운반 배수 등의 토량 배분율 고려, 불량토 사토 고려, 운반거리 짧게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배분하고 토량을 모아서 한 가지로 운반합니다. 이로써 문제 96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